여러분, 감자 좋아하시나요? 감자는 땅속의 사과라고 불릴 만큼 비타민이 풍부한데요. 사과의 다섯 배나 되는 비타민씨가 들어있어서 면역력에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감자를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따뜻한 감자국이나 감자조림이 생각나는데요. 겨울철에는 감자를 어둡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몇 달씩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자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와 독이 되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혈당 관리, 근육 유지, 위장 건강까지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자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감자와 브로콜리는 영양학적으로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감자 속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중간 크기 감자 한 알에는 이십칠 밀리그램의 비타민씨가 들어있는데요. 이는 사과의 다섯 배에 달하는 양입니다. 그런데 비타민씨는 열에 약해서 조리 과정에서 대부분 파괴되는데요. 놀랍게도 감자 속 비타민씨는 찌거나 볶아도 손실되지 않고 우리 몸에 온전히 흡수됩니다. 그 비밀은 바로 감자 전분입니다. 입자가 큰 감자 전분이 비타민씨를 감싸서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주기 때문이죠. 여기에 브로콜리를 함께 드시면 감자에 부족한 칼슘과 비타민 K를 듬뿍 채울 수 있는데요. 브로콜리 백 그램에는 칼슘이 사십칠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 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간 해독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감자의 칼륨과 브로콜리의 칼슘이 만나면 혈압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감자 한 개에는 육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바나나보다도 많은 양입니다. 간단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감자 두 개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찜기에 쪄주세요. 칼집을 십자로 내면 나중에 껍질이 쉽게 벗겨집니다. 브로콜리는 한 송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감자가 거의 익을 무렵 함께 찜기에 넣어 삼 분만 더 쪄주세요. 찐 감자는 껍질을 벗기고 한 입 크기로 잘라서 브로콜리와 함께 볼에 담아주세요. 올리브 오일 한 스푼, 다진 마늘 한 티스푼, 소금 약간, 후추 약간을 넣고 버무려 주시면 영양 가득한 감자 브로콜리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통깨나 아몬드 슬라이스를 뿌려 드시면 고소함도 더하고 비타민 E도 보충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감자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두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삼십 대부터 서서히 감소하다가 칠십 대가 넘어가면서 절반으로 뚝 떨어지며 근감소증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데요. 특히 수면 중 다리 저림이나 종아리 쥐 때문에 자다 깨는 경우가 많다면 바로 근감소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감자를 꾸준히 드시기만 해도 근감소증의 위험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덜란드 라우리 헤레만 박사팀이 체내 흡수되는 아미노산을 기준으로 확인한 결과 계란은 백일 점, 감자는 백 점을 받았습니다. 평균 백 점 이상이면 최고급 단백질로 평가됩니다. 여기에 그릭 요거트를 함께 드시면 단백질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는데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두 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릭 요거트 백 그램에는 약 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 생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아주 좋은데요. 감자의 식이섬유와 요거트의 유산균이 만나면 장내 환경이 개선되어 변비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릭 요거트와 감자를 함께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감자 한두 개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쪄주세요. 물에 삶지 않고 찌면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잘 익은 감자는 껍질을 벗기고 한 입 크기로 잘라 접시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그릭 요거트 두세 스푼을 듬뿍 올리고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를 잘게 부숴서 뿌려주세요. 취향에 따라 꿀을 살짝 뿌리면 달콤한 맛이 더해져 더 맛있습니다. 소금 한 꼬집을 살짝 뿌려도 좋고요. 이렇게 함께 드시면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균형 있게 섭취되어 아침이나 간식으로 정말 좋습니다. 감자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번째는 달걀입니다. 올해 백오 세가 되신 연세대 김영석 명예교수는 아침 식사 때마다 삶은 감자와 달걀을 드신다고 하는데요. 이는 아주 오래된 식습관이라고 인터뷰 때마다 밝히고 계십니다. 감자와 달걀은 서로의 장점을 높이는 시너지가 있고 단점도 보완해줍니다. 두 음식 모두 질 좋은 단백질이 풍부하며 감자는 달걀에 없는 비타민씨가 많습니다. 감자 백 그램당 약 삼십 밀리그램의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와 세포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다른 채소의 비타민씨는 조리 시 파괴되지만 감자의 비타민씨는 삶아도 쉽게 파괴되지 않습니다. 감자와 달걀에는 근육 유지를 돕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데요. 사십 세 이후에는 자연적으로 근육이 줄어들기 때문에 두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달걀에는 두뇌 활동을 돕는 레시틴이 풍부하며 반숙으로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습니다. 레시틴은 기억 신호를 전달하는데 중요한 성분으로 기억력 향상과 뇌 노화 지연에 도움을 줍니다. 감자와 달걀은 아침 빈속에도 부담이 없는데요. 감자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달걀은 공복 혈당을 낮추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아침 식사로 좋습니다. 간단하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날 밤 감자와 달걀을 삶아 냉장 보관해두면 아침에 껍질만 벗겨 소금을 살짝 뿌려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방울토마토나 샐러드를 곁들이면 영양 균형이 완벽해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감자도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감자와 흰쌀밥입니다. 감자와 흰쌀밥을 함께 드시면 탄수화물 과다 섭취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감자 자체가 탄수화물인데 여기에 밥까지 더해지면 당뇨 위험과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찐 감자의 혈당 지수는 구십삼 점 육으로 매우 높은데요. 여기에 흰쌀밥까지 더해지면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감자 요리를 드실 때는 밥을 줄이거나 아예 먹지 않는 것이 좋고, 감자를 주식으로 드실 때는 샐러드나 채소 반찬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감자와 바나나입니다. 감자와 바나나를 함께 드시면 칼륨 과다 섭취 위험이 있습니다. 감자 한 개에는 육백이십 밀리그램, 바나나 한 개에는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분은 괜찮지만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배출이 어려워 고칼륨 혈증 위험이 커집니다. 칼륨 수치가 지나치게 높아지면 극심한 피로, 근육 무력감, 심하면 심장마비까지 이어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감자와 바나나를 같은 날 섭취하지 말고 칼륨이 적은 사과나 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감자와 튀김 또는 가공육입니다. 감자를 고온에서 튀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특히 백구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감자 속 당분과 아미노산이 반응해 만들어집니다. 또한 가공육에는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감자의 아민 성분과 만나면 니트로소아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가공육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을 정도로 위험합니다. 감자와 함께 드시면 그 위험성이 더욱 커집니다.
따라서 감자를 드실 때는 튀기기보다 찌거나 굽는 것이 좋고 가공육 대신 신선한 고기나 채소를 곁들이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감자의 혈당 지수를 낮추어 먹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압력솥에 찌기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굽거나 찌는 것보다 압력으로 찌면 감자의 혈당 지수가 내려갑니다. 두 번째는 조리한 감자를 열여섯 시간 이상 냉장 보관한 후 다시 가열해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사이언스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냉장 보관하면 저항성 전분이 세 배로 늘어나 혈당 지수를 사십 퍼센트까지 낮춰줍니다. 특히 아침에 삶은 달걀 한 개와 미리 쪄서 냉장 보관한 감자 반 개를 샐러드와 함께 드시면 근손실과 종아리쥐를 한 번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철 감자 보관법입니다. 감자는 흙이 묻은 상태로 신문지에 싸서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섭씨 사 도에서 십 도 정도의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두세 달도 문제없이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감자에 싹이 나거나 껍질이 녹색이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긴 것이므로 절대 드시지 말고 버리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리면 감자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은 브로콜리, 그릭 요거트, 달걀이 있었고 독이 되는 조합은 흰 쌀밥, 바나나, 튀김, 가공육이었습니다. 또한 혈당을 낮추어 드시려면 압력솥에 찐 감자를 열여섯 시간 이상 냉장 보관했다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 세 배로 늘어나 혈당 지수를 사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과 꿀팁은 모두 감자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들만 모아 만든 총정리편입니다. 이 방법대로 감자를 꾸준히 드시다 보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잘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